오늘은 마지막 43번부터 45번까지의 지문입니다. 주어진 글 A부터 읽고 그 다음에 순서에 맞춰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글 A. Two students met their teacher at the start of a trek through a forest. He gave them instructions to follow the path to its end in preparation for a test later in the week. The path split into two. One was clear and smooth. The other had fallen logs and other obstacles in the way. One student chose to avoid the obstacles, taking the easier path to the end. He felt clever as he ran without stopping. 자, 두 명의 학생이 안 만났습니다. 그들의 선생님을 어디에서 시작, 출발점에서 만났죠. 하나의 트랙에서요. Through a forest, 숲을 지나 있는 어떤 트랙, 지나는 어떤 트랙의 초입, 입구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여기서 그는이라는 건 선생님이 되겠죠. 그들에게, 이 그들은 두 명의 제자를 말하는 거겠죠. 그 둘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뭐라고, 뭐 하라는 지시냐? Follow the path, 길을 따라라. To its end, 그 끝까지 길을 따라가라는 지시를 내렸어요. In preparation for, 뭐에 대한 준비로? 어떤 테스트죠. 이후에 있을, 그 주에 나중에 있을 어떤 테스트에 대한 준비로 주어진 길을 끝까지 한번 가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길은 두 개로 나뉘었습니다. 하나는 clear and smooth, 길이 선명하다거나 아니면 깨끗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깨끗하다가 괜찮을 것 같네요. 깨끗하고 smooth, 부드러웠습니다. 다른 하나는 had fallen logs, 넘어진 다리가, 나머지 나무가 있고 또 다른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그 길에. One student, 첫 번째, 하나의 스탄면인데 첫 번째 학생이라고 하죠. 첫 번째 학생은, 제자는 선택했습니다. 피하기로 선택했어요. Obstacles, 장애물을 피하기로 선택했습니다. 뭐 했습니까? 그래서 easier path, 더 쉬운 길을 선택했어요. To the end, 끝까지 가는 어떤 그 더 쉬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He felt clever. 자, 여기 A가 가리키는 건 첫 번째 제자죠. 쉬운 길을 선택한 제자입니다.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스스로를. He felt clever as he ran without stopping. 멈춤이 없이 그가 달릴 때 그는 똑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영리하다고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어질 문장이, 이어질 글 부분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첫 번째 예가 나왔기 때문에 두 번째 예가 나오는 것, D가 나오는 게 답이 돼요. 자, DBC의 순서로 읽어보겠습니다. 답을 찾는 거는 또 여러분이 직접 해보면 되니까요. The second student choose to tackle the obstacles. 두 번째 학생은 선택했습니다. 장애물을 tackle, 해결해 나가기로. 태클하면 진짜 태클하는 것인데 해결하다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장애물을 해결하기로, 해결해 나가기로 결심합니다. 싸우면서 말이죠. 뭘 싸우면서? Every challenge, 모든 어떤 도전에서 싸우면서, 그 길에 있는 도전에 대해서 싸우면서요. 도전이란 건 바로 장애물이죠. The student who chose the easy path. 쉬운 길을 선택한 학생은 먼저 처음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는 proud of himself. 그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겼죠. 그 사람이 한 말이겠죠. I'm glad, 기쁘다. I choose to avoid the rocks and logs. 바위와 나무들을 피하기로 내가 결심한 것, 선택한 것을 자랑스럽게. 그래서 기쁘다. 그것들은 rocks and logs가 되겠죠. 그것들은 거기에 있었다. 뭐 하기 위해서? Only to slow me down. 나를 천천히, 예, slow down은 속도를 늦추다 말이다. 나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그냥 거기 있었던 것이다. 그는 누굽니까? 앞에 나오는 먼저 첫 번째 학생이 되겠죠. 그는 생각했습니다. 예, he thought to himself. 혼자서 생각했다 이 말입니다. Thought to himself 하면 혼자서 생각했어요. The second student, 두 번째 학생이죠. Arrived at the finish. 자, 이렇게 돼 있죠. 먼저 이제 마지막 그 결승점이랄까요? 마지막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어떤 기분을 느꼈습니까? 이 사람은 피곤하고 피곤하게 느꼈어요. 그리고는 어떤 길을 선택한 걸, 길을 후회했죠. 그가 선택한 길을 좀 잘못 선택한 게 아닌가 후회를 했다는 겁니다. The teacher smiled at them both. 어디에 서 있었겠습니까? 마지막 지점에 서 있었겠죠. 스승은 둘 다에게 웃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를 볼까요? He requested that they join him at a specific location in 3 days. 자, 여기서 he는 선생님을 가리키는 거죠. 스승은 요구했습니다. 뭐하라고? 그 제자들이 만나자고. join은 합류하다 이 말인데 만나자고요. 스승을 어디서? specific location, 특정한 위치에서. 네, 특정하다고 정해진이라고 봐도 돼요. specific은 정해진 위치에서 언제? in 3 day니까 3일 후가 되겠습니다. When they arrived, 그들이 도착했을 때 제자들이죠. 그들은 could see a ravine, 협곡을 볼 수 있었습니다. That was a few meters wide. 그 협곡은 어땠냐면 한 2, 3m, 한 3m 되겠죠. 3, 4m 정도 넓이인, 네, 폭이 3, 4m 정도인 계곡을 발견했습니다.
그 제자들은 looked at their teacher. 스승을 봤고요. 그 스승은 said just one word. 한마디만 말했습니다. 뛰어. The first student, 첫 번째 학생은 누구였습니까? 쉬운 길을 선택했던 학생이었죠. Looked at the distance. 자, 그 거리를 봤어요. 그리고는 그의 심장은 철컥 내려앉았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다 이 말이죠. 예, 가슴이 출렁 철렁 내려앉다 이 말입니다. 겁이 나는 거죠. The teacher looked at him. 그를 쳐다봤습니다. 첫 번째 학생이죠. What's wrong? 뭐가 문제니? This is the leap. 이건 도약이야. 뭐를 향한 도약? 위대함을 향한 도약이야. Everything that you've done until now. 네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은 should have prepared. 했었어야만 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너가 이번 기회를 위해 너를 준비시켰어야 됐다. 그런데 첫 번째 학생은 쉬운 길만 갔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됐을까요? 그 학생은 shrug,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의 어깨를 으쓱했다. 어깨를 으쓱하고는 어떻게 했다? Walked away. Away는 어떤 지점이 있을 때 어떤 지점에서 여기서 멀어지는 것을 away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학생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스승과 서 있던 곳에서 멀어진 거죠. 걸어서 가버렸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알았기 때문이다 정도라고 보게 되겠습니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되지 않았다. 충분히 그 어떤 위대함을 위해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깨를 으쓱하고는 그냥 가버렸습니다. 두 번째 학생은 선생님을 봤습니다. 그리고 웃었죠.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Now that the obstacle, 그 순간 알았어요. 그 장애물들 that had been placed in his path. 그가 온 경로에 놓여져 있었던 장애물들은 were part of his preparation. 그의 준비의 일부였다는 거죠. <coughs> By choosing to overcome challenges, 뭐함으로써? 선택함으로써, 그 뛰어넘기로, 극복하기를 선택함으로써, 도전을 극복하기로 선택함으로써, not avoid them, 그것들을 피하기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쵸, avoid 쓰였기 때문에 to overcome, to avoid 이런 식으로 썼다고 봐야 되겠죠. 피하기로 결심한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극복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결심함으로써 he was ready, 준비가 되었습니다. Make the leap, 그 도약을 하다. Make the leap 하면 make a leap 하면 뛰다 이 말이죠. 도약을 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두 번째죠. 이게 다릅니다. 다른 건 전부 다 첫 번째 제자였죠. 그는 달렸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는 뛰었어요. 그 스스로를 뛰어 올렸게 만들었다 이 말이죠. Into the air. 공중으로 뛰었습니다. 그리고는 건넜습니다. Made it은 완수하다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Across는 가로지르니까 그는 가로지르는데 성공했다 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순서는 일단 DBC고요. 여기서 D만이 두 번째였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였습니까? 첫 번째 제자는 계곡의 너비를 보고 자신감을 보이지 않고 그냥 포기를 해버렸죠. 자, 이렇게 해서 2019년 9월 고1 전국연합 영어 부분 설명이 모두 끝났습니다. 수업이 어쨌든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시험 준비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